안녕하세요, 앳나잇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사용자라면 배터리 성능을 좋게 해줄 어플 굿 가디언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어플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설치할 수 있고요. 무료입니다. 이 어플을 실행하면 이런 가이드가 뜨고 시작하기를 눌러보면 설치가 뜹니다. 그럼 설치를 먼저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6개의 유닛이 있습니다. 여기 장바구니 버튼을 눌러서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설치를 해야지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배터리 tracker부터 살펴볼게요. 이 배터리 tracker는 더 자세한 배터리 사용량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왜 더 자세한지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상단바를 내려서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배터리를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마지막으로 최대 충전한 후 사용시간, 그리고 7일 동안 얼마나 사용했는지 볼 수 있고요. 이 그래프를 누르면 제가 어떤 어플을 몇 시간 동안 사용했고 비율은 어느 정도 됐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상 시간도 보여주고요. 옆으로 넘기면 지난 7일간 어떤 어플을 얼만큼 사용했는지 골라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어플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최대 충전한 후 사용을 한 시간과 하루 평균 사용 시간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용 제한도 여기에서 눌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배터리 tracker는 얼마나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이 그래프가 보이시죠? 제가 이건 오늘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지금 그래프가 별로 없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장 많이 사용한 앱 순으로 보여지고 여기에서 배터리 사용량이나 실행 시간 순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 어플을 누르면 실행 시간들이 더 자세하게 나오고 배터리 사용량의 비율도 나오고 여기서 절전 상태로 전환하기를 해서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배터리 용량을 많이 잡아먹는 큰 어플들이 있죠. 그런 어플들을 쓸 때는 절전 상태로 전환하기를 눌러주면 일부 백그라운드에서만 실행이 되어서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기면 일주일간의 사용 시간을 보여줘요. 이렇게 요일을 선택하면 역시나 가장 많이 사용한 앱만 보여주고요. 그리고 다시 이 24시간 기록 그래프로 돌아와서 오른쪽 위에 점 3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간 선택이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보고 싶은 구간만 따로 선택해서 어떤 앱을 많이 사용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강의 어플이나 필기 어플을 얼마나 썼는지 아니면 내가 게임을 얼마나 하는지 분석하는데 좋게 쓰일 것 같아요. 다음은 Battery Guardian입니다. 배터리 가디언은 절전, 화면 절전, 취침 중 절전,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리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배터리 사용 시간에 대해 내 맘대로 조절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유닛은 한마디로 배터리를 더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특히 배터리 사용 시간 늘리기 메뉴를 들어가면 많이 사용하는 설정들을 한눈에 보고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가 많이 잡아먹는 설정들을 메뉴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설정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눌러서 사용시간 늘리기에 조금 더 보탤 수 있는 버튼도 있어요. 다음은 Galaxy App Booster입니다. 이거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에 사용하면 좋은 유닛인데요. 여기 이렇게 성능이 몇 퍼센트가 향상이 되는지 아니면 최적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려주고 밑에 보면 지난 30일 동안 사용한 앱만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사실 설치를 해두고 한 달 넘게 안 들어가는 어플들이 조금씩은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제외하고 더 빠르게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최적화 시간은 본인이 얼마나 어플을 설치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누르면 이 탭에 깔려있는 모든 어플들이 다 최적화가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디바이스가 뜨거워질 수 있다고도 해요. 여기에서 멈출 수도 있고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단바를 내려보면 최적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다음은 발열 관리를 할 수 있는 Thermal Guardian입니다. 이 유닛을 실행하면 온도 기준값은 중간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온도 기준값을 내려주면 설정한 온도에 맞춰서 갤럭시탭 온도가 관리가 됩니다. 이게 발열 상황에 따라 성능을 제한하는 옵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에 추가 설정을 눌러보면 더 강하게 제한할 수 있는 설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래프를 눌러보면 발열이 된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CPU 사용량을 보면요. 이제 온도와 CPU 사용량을 그래프로 같이 보여주기도 해요. 다음은 Memory Guardian입니다. Memory Guardian은 램을 정리할 때 사용하기 좋은 유닛인데요. 사실 기본 설정에도 램을 정리하는 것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강력하고 더 많은 램을 정리해주는 유닛이라고 보면 됩니다. 비교를 해볼게요. 설정에 들어와서 돋보기 버튼을 눌러 영어로 램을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배터리 및 Device Care에 있는 램이 나옵니다. 지금 정리를 했을 때 1.9GB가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Memory Guardians에 오면 3.08GB를 정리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까 램 설정에서보다 더 큰 용량을 정리해준다는 거 비교가 되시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기록으로 한번 그래프로 자기 관리를 할 수도 있고 사용 모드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모든 앱을 다 정리하고 싶지 않다면 여기에서 제외 대상인 앱, 요 플러스를 눌러서 앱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Media File Guardian은 저장 용량 확보에 도움이 되는 유닛이에요. 미디어 파일 스캔을 눌러서 편집된 파일의 원본 파일이나 임시 미디어 파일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 점 3개 아이콘을 누르면 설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미디어 데이터베이스 진단이 있는데요. 지금 검사를 눌러보면 이 검사는 자동 치료가 되기 때문에 검사를 완료하면 저장 용량이 조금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평소에 정리를 잘했다면 이것이 굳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여기저기서 막 다운을 받다 보면 아무래도 캐시 파일이라든지 내가 삭제를 했지만 삭제가 제대로 안 됐다든지 이런 파일을 정리해서 저장 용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편집된 파일의 원본 파일이라든지 날짜 정보가 없는 것들을 구별을 해줘요.
이렇게 굿 가디언즈의 6가지 유닛을 살펴보았어요. 갤럭시탭을 사용하면서 큰 용량이 아니기 때문에 필기를 한다든지 강의를 보면서 용량이 작아서 불편함을 호소한다거나 배터리 사용량 아니면 발열 이런 것이 고민이었다면 이 굿 가디언즈를 꼭 설치하셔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